그냥 촉하래. 아니! <laughs> 왕천을 아끼라는 의도도 이제 많이들 강조를 하셔서 알고는 있죠. 왕천 우리가 카드를 완성할 때 써라. 그걸 항상 강조하잖아요. 뽑기를 하고 누군가한테 조언을 받아서 한다? 이런 환경이면은 아끼는 게 괜찮은데 그럴 생각까지는 없고 그냥 하나 가지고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은 조조가 그나마 베스트 아닐까? 뭐 이런 거. 위린이들이 왕천 승천을 아끼지 않는 조건 하에 하후돈은 시작하면 주고요. 그 다음에 서황은 자아선인이 주는 초보자 퀘스트를 하다 보면 교의의 청거서라고 해서 맹장 중에 고르는 걸 준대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는데 시청자분들이 가르쳐 주셨어요. 왕천 받는 걸로는 위나라 코어 군주인 조조 뽑고 승상 생기면 진태 뽑아서 그 다음에 레벨업 하면 주는 조비, 그 다음에 레벨업 하면 주는 장성채. 장성채 써보다가 신헌영이 나오면 신헌영도 좀 써보고, 근데 신헌영이 너무 잘 죽어. 그럼 다시 장성채 넣고, 장성채는 그냥 있는 거니까 다 주는 거니까. 아, 어떤 장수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번에도 자리를 하나씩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회를 돌렸어요. 60명을 뽑았죠. 자, 그 중에 이제 베스트. 이거 혹시 촉나라랑 비슷하나요? 촉나라도 조운이 나오면 베스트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문항이죠. <laughs> S급 맹장이 지금 꼴이 말이 아니에요. 문항이 나오면 어디다 놓느냐? 이게 조운이랑 문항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회피를 해요. 앞에 놔도 잘 맞지 않는 회피 용장. 문항도 회피 용장입니다. 그래서 하후돈 밑에다 넣어놓으면 됩니다. 문항이 들어오면 공카에 자랑하고 하후돈 아래에다 두시면 편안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붉은 용은 장료죠. 장료가 나오면은 이제 하후돈을 내리고 장료를 위에 올려놓고 쓰면 됩니다. 장료가 이제 아무래도 S급이니까 하후돈보다 단단하지 않겠습니까? 단단하지 않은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에요. 근데 장료를 위에다 놓고 세네는 위에다 놓고 열심히 얘를 매기면 됩니다. S급이잖아요. 붉은 용이 아니고 푸른 용이 나왔을 때 베스트. 신헌영이 베스트입니까? 넘사벽이죠. 넘사벽. 구헌영이란 장수가 없던데 누구예요? 그게 태삼성 옛날 헌영이를 구헌영이라고 합니다. 예, 새로운 신헌영이 아니고 얘는 성씨가 신씨예요. 신헌영. 용에서 곽조가 나오면 서황을 뺀다. 초반에는 맹장이 둘이 버텨야 된다면서요. 근데 맹장을 빼요. 처맞기 전에 곽조가 다 때려줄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선생님들. 곽조가 광역딜이 오지거든요. 꽝꽝꽝 퐁 휴, 팍. 왕원이가 나왔다. 역시 서황을 빼고 넣으시면 됩니다. 곽가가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신헌영을 빼고 곽가를 넣으라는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왜냐? 흡혈이 있어서. 태삼성 신헌영이니까 곽가로 바꾸라는 거죠. 태삼성 신헌영을 빼라는 게 아니고요. 만총이 나오면 또 서황을 빼고 앞열에다 1열에다가. 왜냐? 진태는 B급이고 만총이 A급이니까 앞에 있는 게 좀 더 낫다. 맷집이 되니까. 구문왕은 이제 안 나오죠. 왕이도 앞열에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오연이 들어오면은 이것도 서황이 빠지겠네. 서황이 빠지고 얘가 들어가면 되죠. 종회도 다른 용장들이랑 똑같이 놓으면 되죠. 이 덱에 되게 어울리는 친구는 아닌데 뭐 장수가 없으니까 써야지 뭐. 광구검 나오면 서황 대신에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 근데 광구검이 이게 빙덱의 성향이 강하잖아요. 그래도 서황보다는 낫습니까? 서황 자리에 놔도 돼요? 아, 서황보다 광구검 확실히 나요? 아, 진태랑 연계도 있어요? 아, 공포에 빙결인데 공포가 있다고? 들어가도 됩니까 이 친구? 이 친구는 성능이 어때요?
아예 안 쓰네? 그럼 얘는 함정 카드네? 눈요기? 얘 귀엽긴 해. 가난풍 여기서 서황 빼고 늘 가치가 있어요? 군주가 들어가면 너무 노비야? 어거지로 좀 넣어보려고 그랬는데 나머지 스킬들이 터질 일이 거의 없네. 가충이 딜이 좋다고 들었어요. 생긴 거는 빙결같이 생기셨는데 위나라 덱 훑어보기 할 때 가충을 되게 그 각성속 취급을 했더니 가충이 딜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가충이 만약에 들어왔어 여기서. 넣기는 뭐하고? 아, 불속성, 냉기속성 이런 애들은 그냥 킵. 야, 근데 진짜 이 상태에서 이 덱을 가지고 있는데 위특연 돌렸는데 조홍 가난풍하고 관구검 나오면 어떻게 되냐 진짜. 와, 진짜 이런 애들 줄줄이 나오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사마이 <laughs> A급이었구나. 미안해. 안 그래도 저 구미호 컨셉도 뺏겨서 빡치는데 그지? 얘는 감전 번개 속성인데 얘는 어디다 넣어요? 안 쓴다고? 여기는 또 들어가기 애매해? 좋다며. 좋다며. 왜 넣으면 안 돼? 체급이 좀 커지고 올라가면 3군 3책이 되는데 이게 시나리오 밀고 있을 때 3군 3책이 완성이 안 돼 있으면 그리고 책략이 다 안 찍혀 있으면 잘 안 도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있어야 되나 얘도? 사마이가 딜은 쩔긴 한데 가충도 딜이 쩔긴 한데 지금 계속 아까 들었던 말들만 계속 나오고 있어. 힐, 흡혈 이런 게 아니면은 서황을 빼고 넣어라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었어요. 전이는 이제 뭐 딱 보면 알지. 이제 전이 이제 서황 대신 넣으면 되지. 이렇게 넣으면 되지. 이제 B급 장수가 나왔을 때, B급 장수가 나왔을 때는 이제 쓰는 장수 안 쓰는 장수 이렇게 대략 알려드릴게요. 사마사는 씁니다. 사마사는 잘 써요. 여기 좀 힐이 있어서 물어보는 건데 신헌영을 빼고 넣어야 됩니까? 서황을 빼고 넣어야 됩니까? 조비 대신 조비를 갈지는 말고, 그지? 급습이묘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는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원소랑 조비밖에 없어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시나리오 밀 때는 원소 잘 안 쓰는 것처럼 조비 대신 그냥 사마사 넣은 거예요. 순욱이가 야도 B급이지 않음? 킹린이들에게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순욱은 들어가야 돼. 아, 순욱은 또 다 넣는 걸로. 사마염도 안 써요. 사마염 안 씁니다. 뭐 되게 좀 희한하게 생기긴 했는데 이 친구도 안 써요. 사마준도 안 쓰고 우금 B급인데 안 쓰죠. 고양이같이 생긴 이전은 안 가지고 계신데 얘도 안 쓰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장제도 빙결에서만 쓰고요. 얘도 빙결에서만 쓰고. B급의 장합이 들어오면 서황 빼고 씁니까? 아, 이렇게요? 장합 조인? 근데 둘을 데리고 쓰기에는 이미 가지고 있는 장수들이 얘네가 끼어들 자리를 안 줄 것 같은데? 조비 빼고요? 아, 조비를 빼고. 이제 조비도 이제 빼는 게 각이 좀 나왔어요. 요렇게는 쓰인다고 하네요. 조인이랑 장합은 근데 같이 들어와서 이렇게 대장군 버프를 받을 때나 이게 성립이 되지, 하나하나 따로따로 들어왔을 때는 이게 써도 되나 싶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힐 계열, 흡혈 계열이 있으면 신헌영이랑 바꾸면 되고요. 딜하면 서황이랑 자리를 바꾸면 됩니다. 위나라의 완성덱, 최종 목표는 이 정도 덱은 돼야 된다. 요렇게 쓰는 게 최선입니까? 이게 상대에 유비가 있어도 곽조를 들어가시나요? 유비한테 카운터 받는 것도 많이 보여드리고 많이 설명을 했었거든요. 곽조가 유비 나오기 전에 완전 15피였다.
아, 가지고 그냥 들어가세요? 딜 때문에? 이게 일부러 또 곽조를 들어가서 초반에 유비 정화를 빼고 간다 뭐 이런 용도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유비 있어도 뭐 문항이랑 뭐 <laughs> 다른 애들이 다 뭐 해주니까 <laughs> 골고루 들어가 있어요. 장료, 문앙, 곽조, 조비, 조조, 신헌영. 상대가 촉나라일 때는 촉갈 때만 곽조 빼고 왕원 정도. 어차피 딜이야 문항이 다 할 거야. 요게 위나라에서는 완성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위를 가지고 계시다면 위특 돌릴 때 저 장수이 나오면 완성덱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